자, 21번 원 위에 세 점 있는데 B를 포함하지 않는 호 AC 위에 점 P가 있대. P가 움직이는 거네. 자, B와 AC 사이의 거리는 2루트 10이다 라고 해서 B는 0, 마이너스 5네. 그 다음에 AC의 직선의 방정식을 잡아야겠다. 8 증가할 때 3 증가했으니까 y는 8분의 3 x 더하기 5 그렇게 되겠지. 아, 9네, 9. 9 증가할 때 3 증가했지. 그러면 y는 3분의 1에 x 더하기 5 이렇게 되겠지. 자, 전개하면 y는 3분의 1x 더하기 3분의 5가 되고 3 곱하면 3y는 x 더하기 5, 그러면은 x 마이너스 3y 더하기 5는 0. 자, 요거를 L이라고 놓을게. 자, 그러면 L하고 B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10분의 15 더하기 5지. 절대값. 그러면은 루트 10분의 20이야. 자, 유리화하면 10분의 20 루트 10, 2 루트 10 맞네. 기역 맞고. 사각형 PABC가 넓이가 최대일 때 PB와 직선 AC는 서로 수직이다. 자, 이건 3-2에서 이제 나왔던 건데, 일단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거 삼각형 두 개 자르겠지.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거 두 개 삼각형 더하겠지. 그러면은 삼각형 넓이가 왜 변하냐면은 이 P의 위치에 따라서 넓이가 변하거든. 이 빨간색은 넓이가 고정이고 파란색이 이제 넓이가 변하는데, P가 이제 달라짐에 따라서 달라지는 삼각형의 요소는 높이지. 그러면은 높이가 최대가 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 L과 수직이면서 이 원하고 접하는 접선의 접점이 P일 때가 넓이가 반지름으로 최대야. 아, 높이는 반지름이 아니지. 왜냐면 여기가 빠지니까.
P에서부터 여기. 그래서 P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의 최대값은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되니까 요 현까지의 거리가 여기를 이제 연장하면 이게 원의 중심을 이렇게 지난다는 것이. 그러면 우리가 아까 L의 방정식을 구했는데 그게 지금 3분의 1이야, 기울기가. 그러면은 우리가 이 P, 이 접점과 원의 중심을 지나는 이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 될 거거든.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1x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PB하고 AC는 AC의 기울기는 3분의 1이고 만약에 PB하고 직선 AC가 서로 수직이라고 한다면 PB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어야겠지? 얘가? 그러면은 P에서 B까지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 그러면 근데 마이너스 3분의 1x가 이 B를 지나지 않거든, 무조건. 그래서 뭐 굳이 확인할 필요가 없다. 굳이. P에서 수직을 그었을 때 요 점을 지나야 되는데, 이건 이제 그림으로 판단해도 상관이 없지. 그림으로 판단한 게 아니지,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3분의 1x를 지나야 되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려면, 근데 b는 0, 마이너스 5잖아, 그지? 그래서 틀렸다. 그 다음 디귿으로 갈게. PABC의 넓이의 최대값은 이거다 라고 해서, 그럼 아까 얘기한 대로 빨간색 구하고 파란색 구하면 돼. 자, 그러면은 이건 쓰자. 이제 마이너스 5,0이고 C는 4,3이야. 그러면은 요 B에서부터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 높이 L 직선도 구해놨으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기역에서 구했지, 높이. 자, 그럼 빨간색 먼저 구하자. 자, 빨간색 넓이는 2분의 1에 자, 두 점이 마이너스 5,0하고 4,0이니까 루트 81 더하기 9에 높이가 2루트 10이지. 기역에 있어. 기역. 그 다음에 S2 보자.
S2는 2분의 1에, 자, 그러면은 AC하고 길이가 똑같거든. 그러면 루트 90이고 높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 이 반지름에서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아니 원점에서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빼주면 되겠지. 그럼 L이 뭐였냐면 L이 x-3y 더하기 5는 0이었고, 원점에서부터의 거리, 그럼 반지름이 5라고 했으니까 5에서부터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 10분의 5가 되겠지. 요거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5 마이너스 루트 10분의 5가 되겠다. 그래서 요거 두 개 더 해주면 돼. 이렇게 됐나? 계산해볼게. <clears throat> 2분의 1에 루트 90은 3 루트 10이니까 요거 묶고, 자, 계산해볼게. 2 루트 10에 5 더하고 얘는 마이너스 10분의 5 루트 10이야. 그러면은 2분의 3 루트 10이고, 자, 요거 2분의 1 루트 10이지. 2분의 3 루트 10이지. 더하기 5야. 자, 이거 전개하자. 그러면 4분의 3 90이고 더하기 15 루트 10이네. 아, 여기가 계산이 틀렸다. 얘는 4, 여기 뒤에 거는 4가 아니지. 다시 쓸게. 자, 4분의 90 더하기 2분의 15 루트 10이네. 2분의 45고, 이제 통분해도 상관없지. 분모 2로 똑같으니까. 자, 여기다 쓸게. 2분의, 문제 보면 15로 묶었으니까 15로 묶고 3 더하기 루트 10. 아, 맞지? 이렇게. 그러면 디귿은 맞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다. 됐지? 니은은 틀린 거니까 조심하고. 끝.